안녕하십니까. 롯데 잠실점 라코스테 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프렌치 레귤러 핏 피케 티셔츠인데요. 여름에 라코스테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들 찾으시는 투버튼 폴로 셔츠입니다. 칼라는 총 스무 가지 칼라가 나오는데요. 여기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이지, 옐로우, 오렌지, 블루, 네이비, 블랙, 그레이, 그린 등 스무 가지 정도 다양하게 나옵니다. 소재는 반복된 세탁에도 소재 변형 없이 오래도록 입으실 수 있는 장점이 많은 티셔츠이고요. 코디도 수월해서 여름에 하나 갖고 있으시면 데일리 아이템으로 아주 유용하게 쓰이시는 티셔츠입니다. 사이즈는 구십오, 백, 백오, 백십. 크게 나오지도 않고 작게 나오지도 않은 기본 사이즈여서 정사이즈로 보시고 선택하시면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 모쪼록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며 행복한 쇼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